진짜 아이디 진짜 촌스럽다. 제네랄.
야, 너는
너 왜
아, 아이디가 반자이 정도는 돼줘야지.
반자 있으지.
바꿔라. 바꿔라 니 아이디. 만세 김씨로.
만세 김치로 바꿀까?
어, 만세 김씨로 바꿔.
돌격 김치로 바꿔. 돌격 김치.
<laughs> 링스 아래쪽.
이거 뭐.
맞춰볼까? 네, 살아야
근데 맞네. 아이씨, 저걸 저렇게 운전하는.
그냥 들어간다.
음,
이거 자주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. 근데 쟤네.
음.
사려야 돼, 중형 라인.
얘가 속도 안 나와서 안 온 건가?
어,
미친놈이 다 부시고 가네.
아, 됐어. 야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들어온다. 조심해라, 조심. 한 발 쏘고. 오케이. 야, 오지마! 오지마! 옆에 붙여.
소콜질이지?
어,
시가지 밀어야겠네, 꼬라지 보니까 거기.
여기 많이 봤다.
아, 자주포 두 대 동시에 떨어져.
그럴 줄 알았다.
<laughs>
아니, 저 자리가 우리만 자주 맞잖아.
아니야, 적도 맞아.
어,
근데 정타가 안 맞잖아, 저 자리가.
아, 죽을 뻔했다. 와, 여기 있어야지. 매복에.
535 저기 있어가지고 쟤 못 올라오긴 할 것 같아. 링스 보이나? 링스 보인다, 드저씨 여기. 사라졌네. 그거 맞긴 맞아.
야, 이거 안 된다. 예. 아, 차려라. 자주 계속 맞으면 안 된다.
12톤 새끼 계속 저 맞아.
어, 이거 정빵 맞아. 너 임마 뒤로 물러나. 이상한 짓 하지 말고.
12톤한테 붙어있으면 죽는다, 이거.
아이, 또 날라오겠네, 얘는.
우리 헤비가 안 움직여, 좆됐어, 지금.
야, 무전이 끊겼다, 헤비들이랑.
그러게. 무전이 끊겨있네.
<laughs> 헤비들이랑 무전이 끊겨있다.
12톤 이 새끼 계속 스팟 돼서 총하는 건가?
음, 스파트.
무전이 없나?
이상한 짓 그만하고 좀 뒤로 빠져. 아, 또 자주포 또 날라온다.
아, 이 새끼 나한테 후지네.
이제 애 들어올 거거든.
응, 535드랑 앞에 다 있어.
아군 헤비드 왜 안 움직이는데 이거 버그인가?
중요.
아, 보호실 확률이 높다. 보호실.
아니 버그 벌레.
내가 쏠게, 내가 쏠게, 내가 쏠게.
어, 그 벌.
어.
아저씨, 안 돼.
야,
피해야 돼. 그들을 피해야 돼. 하늘에서 줄기가 떨어져.
아이.
어우,
피했어.
소콜드가 안 보여서 쌀을 못 내리겠네.
못 내민다. 그 헤비 어떻게 돼가?
누구 있는 것 같은데?
정리 중.
어, 됐어. 비행기 지금 아직 발장이
이것도 뭐고? 두부다 두부.
데미치.
아직, 아직, 아직.
걸렸어, 아저씨.
스팟.
걸렸어. 죽여.
자주포 족치러 가는 중.
죽여. 죽여.
됐어, 잡아.
가자, 가자.
<clears throat>
소콜드 여기 없나 보다.
뺐을 것 같아.
탄이 하나 떨어졌네? 또 떨어졌네. 어우.
그 부금 나온다.
자,
아, 살았다, 살았다. 얘 왜 안 죽어? 챌린저. 내가 죽었는데?
130 게임 씹었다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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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그 자리에 있어, 걔.
오케이.
음, 나 이제 못, 나 이제 못 들어가.
옆에서 들어가는 중.
아이씨, 식량 넣으면 안 돼.
안 돼.
다 여기 있었네 얘네들이. 오늘 왜 이렇게 잘 되지 월탱이?
입금이 됐기 때문에.
그렇군.
아, 내가 확인하러 가야 되겠다. 환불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야 된다.
하고 와봐, 확인하고.
충분히, 충분히 그러고도 남은 인간이기 때문에.
<clears throat> 확인하고 와봐.
아니, 저거 누르고, 뭐냐, 선물 다 받았는데, 그 뭐냐, 환불? 환불 받으면 그거 결제 끝날 때까지 계정 묶이잖아.
대신 결제해야 되지. 너 확인해봐.
맞죠? 아니, 조전이네, 이것도.
아, 우측 갈까?
그렇지.
그,
야, 눈밀로 왔습니다. 제설 작업. 와, 느린 거 봐. 야, 팔판 더 빠르네.
이거라도 없었으면.
야, 88 빠르네.
이 탱의 장점이 뭔지 아나?
눈,
뭔데?
피통이 중정급이라는 거야. 1500.
그리고
끝이야, 그게. 나머지 다 단점.
버프를 먹어서 부각이 사이드 앞에서도 나온다는 점?
참 좋은 장점이네.
어? 프로가 또 들어온다? 어라? 들어온대?
건물 뒤에 붙기.
아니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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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그것도
유튜브 한뽕 보고 왔습니다.
아씨,
오늘은 월탱이군요.
잘했어요.
속공웅.
참 잘했어요.
와,
잘했고 있었네.
4달러 감사합니다. 벌써 쳐맞았고.
hull down 되나?
브라스크 있다, 이쪽에.
네.
아니, 그때 hull down 되나?
되긴 되는데 너무 크다.
뭐가?
덩치가.
여기서 hull down 하면 되는데, 내 자리에. 이렇게.
포탑이 뚫린다니까, 이거.
아니, hull down, hull down.
그러니까.
부각 말이야, 부각. 여기 내 자리 여기 딱 쓰면 측면에 애들 보인다.
뭐 있는데.
오케이. 나는 부각이 좀 안 좋아서 말이지. 아, 저 보이네.
보라스
보라스크.
아이, 저 새끼 저거. 얘네, 여기 구축 없으면은 진짜 텅 비어있는 건데, 지금. 경전도 앞에 붙어있잖아, 이거들.
트라브랑 피백상 안 보여가지고 몰라. 있을지 없어.
맞아보면 알겠지. 거기 쏴봐, 거기 가가지고 한번. 샷스팟 해봐.
스파, 스파.
LT43.
아, 보라스 써. 피통이 많아서 뭐, 한 대 정도야.
야야, 던져 올라와요.
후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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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도 잘라, 걔도.
아이,
걔도 잘랐어. 걔도 잘랐어.
아, 더 올라가면 안 돼.
내가 마무리할게.
천천히 쏘면 왼 콕.
음. 내가 걔도 자르려고 장전해놨었어.
예, 이거 독일이에요, 독일.
<laughs> 개고통이.
129, 뭐야, 씨.
개고통인가?
야, 브라스카, 드시 스팟 떠?
아니? 나 위장 다 찍었어, 나름.
그러니까 여기서 샷스팟 해도 구축은 최대 시야가
뭐
아니, 쟤
스트라브, 스트라브,
맞고 있는 거고.
란센 있는데 가가지고. 브라스크 쏜다.
야, 보라.
내가 가볼게.
스트라브 있어, 스트라브 정면에.
조졌네. 우리 다 스트라브 못 뚫잖아. 그걸 짜가지고.
안 돼, 빨리빨리 밀어.
못 뚫는다, 못 뚫는다. 보라스크 놔두고. 무리하지 말자, 이거. 스트라브 있는 건 못 뚫는다.
답 없네. 어쩌지 이거?
돌아가야겠다.
니네 둘이는 기동 되니까 돌아가서 여기로 가.
돌아가야 되겠네.
알파인 티거 있는 대로.
이렇게, 라지.
내가
쭉쭉 돌아서 알파인 티거 쪽으로. 난 너무 느려서 안 된다. 니네 통수 안 맞게 도와줄게 여기서.
T103 앞, T103 앞까지
그러면 지금 구축이 다 뜬 거가.
응.
다 떴어, 다 떴어.
아, 그러면
왼쪽 비었어.
밀자, 그냥.
1번을 밀고
어, 밀고 가자.
들어가서 알파인 잡으면 될 것 같은데.
현재 알파인을 잡으라고.
혼자 있잖아 쟤 지금.
무리다.
그럼 1번 간다.
XVM 모드 타입별?
경전이
윈팔로 하시면 돼요. 아이씨.
한 대 안 보이지, 지금.
아니야. 다 죽었어. 올티사선 저기.
그러면, 야, 측면에 아예 그 잡자. 알파인 잡으러 가자. 저 보라스가 돌아왔네.
알파인들 다 돌아서 들어간다.
우리가 돌렸다.
아, 야, 스트라브 미친.
골탕.
음,
골탕에 알파인 돌려.
한번 V자에 절대각도 튕기는 게 자리 잘 봐야 돼, 도대체.
나 이거 존버 해야겠다. XVM 설정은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에 있습니다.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. 얘네 브라스크 나왔다.
쐈다, 쐈다. 알파인 쐈다.
알파인 쐈,
야, 우측 개박살 날 것 같아.
자, 여기 내가 측면에 갈게. 쐈나?
안 쐈어, 이 새끼 안 쐈어.
야, 야, 저거부터 먼저 잡아야 돼.
쏠 수 있는 거 쏴.
이거 브라스크 오면 터진다, 라인 이거.
아이씨.
헤르디 들어, 헤르디. 쐈다, 쐈다.
야, 오케이.
헤르디.
어?
<laughs> 밟고 지나가, 알파인 티거.
야, 이 집에 뒤에서 보고 있다. 그래, 들어가지 마.
그래. 반대로 가자, 그냥 좀. 접자,
오오.
내 옆구리로 들어갈게, 703 쪽. 703 한 발.
아니, 뭐, 탄이 어디로 튀는 거야, 이거. 야, 이 똥탱크 이거, 씨.
야, 이 집을 튀어서 정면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
어어.
그래? 두 자식 먼저 들어가.
오케이.
내가 먼저 들어갈게.
아, 내가.
내가 튀어나갔네.
오케이. 고고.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고고고고. 앞으로 쭉, 앞으로 쭉, 앞으로 쭉.
이 새끼 막을 것 같은데?
여기도 끊으면 되지. 야, 씨발, 뭐하냐, 너네들. 걔도.
와, 이 새끼. 시체 오지게 잘 쓰네.
<laughs>
먹혔지? 못 들어가나? 그치. 존나 많이.
아, 야, 오른쪽 막았다.
스트라브.
사람 저기.
여기서 쏘면 되지. 맞아요. 어디가?
A0, A0.
여기로 가면 된다, 여기.
아, 그래?
야,
스라브 완전 구석.
어, 언덕 뒤로 들어갈 것 같아. 미션 <laughs> 못 쏘잖아, 근데.
나는 쏠 수 있다, 일로 가면. 보인다.
맞춰도 <laughs> 딜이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측면,
예.
측면 보인다, 이거지.
아, 똥탱. 타는 맛이 있구만.
아, 똥맛이 너무 맵다. 아, 매콤해.
쏴도 원하는 곳으로 안 들어가줘야 제맛이지.
이거 다른 중형이었으면 이미 역으로 우측 라인 부수고 들어갔을 것 같은데. 아, 똥맛 매운 거 봐. 이거 부항각 9도요, 9도. 10도도 아니었네. 9도네.
사모드 차단.
아, 맞다. 얘 관통력이 조금 하자 있었지.
몇인데?
측면 칠 건,
일반탄 220에 고철 255.
뭐, 준수한데?
괜찮은데?
헤비치고 조금 낮은 거지.
와, 무슨, 잘고 날라오겠다. 개판까만 이제.
카나반급이긴 하다. 카나반급.
야, 위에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안 올라가, 안 올라가. 와, 티거 포르쉐 지나간다.
야, 이거 디비저 있다, 속상.
숙삼 넘어져 있다고?
나 이거 뭐, 꺽,
이건 먹어.
꺽.
비비.
와, 야, 야, 티거 포르쉐 에임 뭔데 저거? 야, 방금 봤어요, 여러분들 저거?
여기 많다.
내가, 야, 저거 뭐야?
야, 꺽.
<laughs> 저거 뭐야? 꺽.
어, 아.
<laughs> 저거 왜 저러고 있는?
누워있더라고.
여기도 꺽 하나 있다, 여기도. 야, 개꿀판이네, 이 판.
어, 땄다.
야, 꿀통이 엄청 많아. 사방이 꿀통이야, 지금. 애들이 손으로 놨는데, 다들?
저쪽에 힘 실었네.
여기 많이 왔어.
자주포 날라왔고, 개판 위치가 여기.
야, 판 쏠 텐데, 안 쏘네? 아, 씨. 개티, 여기 본진에 있다, 그냥. 거기 밀면 될 것 같은데, 반자이?
네, 그쪽.
뭐 없는데, 거기도?
아, 씨. 아, 숭륙 들어왔다, 숭륙.
네가 가서 잡어. 얘네 왜 병력이 없지, 지금?
아니, 여기 있다, 여기.
스무스하게 끝나는 게임이.
처리했어.
도망가자. 남아있네.
야판 발견. 아이고, 씨. 오.
오라.
저, 뭐, 그 옆에 가다가 등 달아서 자주포 많이. 보라스크.
브라스크 탈주.
먹을 게 없네.
탈주 못한다, 이거.
아니네, 날 잡으러 오는 거였네. 뭐하노? 얘네 잠수네.
대사삼.
잠수 뭔 느낌 하는데, 이번 판 얘네. 유포. 야, 이 판 뭔데? <laughs> 아니, 상대방이 본 뭐 하는 거 같은데?
온 많아, 지금.
<laughs> 뭐야, 이 판.
개많아, 보.
어.
자주포 대신 보신 얼렸어, 저 티어는.
이지 했네, 이 판은. 한 놈 디비지고, 나머지 잠수.
나 뭔가 싶었다.
1급 탑건. 야, 순경 1420인데 1급이야, 이거? 뭐고?
갓탱크네.
가탱이었네, 이거.
잘 타는 애들 있는가 봅니다.
야, 쟤네 딜량, 씨발. 빵딜 6. 와. 야, 4타 빵딜이네, 저거는.